출입금지된 종교 장소 TOP10. 세상에는 아무도 들어갈 수 없는 신성한 장소들이 있습니다. 10위. 사나이제 사원 일본. 신들의 영역이라 불리는 이곳은 여성은 절대 출입금지. 지금도 전통을 지키고 있죠. 9위. 성 헬레나 수도원 이집트. 사막 한가운데 위치한 이 수도원은 수도사 외엔 출입금지. 신의 고요함만이 흐릅니다. 8위. 카일라사 신전 내부 인도. 거대한 암벽을 깎아 만든 이 신전. 일부 구역은 수행자 외엔 접근 금지. 7위. 메테오라 수도원 중 일부 그리스. 절벽 위에 지어진 수도원 중 몇 곳은 수도자만 출입 가능. 하늘과 가까운 고유의 성지. 6위. 마운트 에서스 그리스. 여성은 천년간 출입 금지. 심지어 암컷 동물도 금지된 철통 규율의 땅. 5위. 라사의 조캉사원 티베트. 티베트 불교의 성지 중 하나. 내부의 특정 구역은 고승만 출입 가능. 4위. 성소피아 대성당 지하묘지 터키. 일반인 출입이 통제된 이곳엔 과거 비밀의식의 흔적이 남아있다는데. 3위. 금강산 신계사 내부 북한. 일반 관광객은 절대 출입 불가. 북한 당국이 통제하는 고대 사찰의 핵심 구역. 2위. 메카의 카바 신전 사우디아라비아. 이슬람 신자만 출입 허용. 비무슬림이 접근하면 처벌을 받을 수도 있어요. 1위. 바티칸 비밀문서고 바티칸 시국. 수천 년의 종교 기록이 보관된 이곳. 교황청이 허가한 인원만 출입 가능. 들어갈 수 없기에 더 신비로운 그곳들, 여러분은 어디가 가장 궁금하신가요? 구독과 좋아요. 다음 미스터리에서 만나요.